서울시가 가재울 지구단위계획 변경안도 수정 가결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남가좌동 일대 상업지역 높이 제한이 완화되고 블록 단위의 개발 조건이 폐지됐는데요.
네, 또 십육 년째 사업이 멈춰 있었던 특별계획구역은 의사에 따라 해제 또는 단독 개발이 가능해졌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고층 아파트와 상가가 둘러싼 주변과 달리 천구백팔십 년 이전 지어진 저층 상가 건물이 거리를 이룹니다. 서대문구 남가좌동 백사의 십일 번지 일대입니다. 서울시는 최근 이곳의 지구단위 계획 변경안을 수정 가결했습니다. 최근 가재울 재개발 사업이 완료되면서 지역의 변화가 크자 상대적으로 낙후한 가좌역 인근의 규제를 완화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먼저 당초 백 미터였던 상업지역 높이 제한을 백오십 미터로 상향합니다. 또 블록 단위 개발 조건을 폐지하고 팔백 제곱미터 이상 개발 시 허용 용적률은 육백삼십 퍼센트에서 육백육십 퍼센트까지 최댓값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십육 년째 사업이 멈춰있는 삼 블록 특별계획구역은 지역 의사에 따라 해제와 단독 개발이 가능해졌습니다. 수색로 이 길 먹자골목 일대는 필지 규모를 고려해 건폐율을 당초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상향합니다. 또 주차장 확보 기준을 완화해 노후 건축물 정비가 쉬워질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